시즌3 첫 매치 하얀 먹은 런처 갑니다. 근데 습관적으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긴 해. 하강 grenade. 자, 이러면서 마하킬라이징 퍼니셔 안 맞았네요. 파동이 있습니다. 파동이제 요렇게. 자, 이러면 전부 다 렉이 좀 생긴 것 같긴 하네. 퍼니셔 태클 끝났죠 이거는? 그렇지. 오케이. 좋았어요. 아, 콤보가 왜 이러니. 당고차 선딜이 줄어든 게 딱 보이죠? 그 전에 당고차 쓰는 느낌이 나긴 하잖아 여러분들. 이제는 grenade 무조건 빡딜용으로 쓰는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은데? 맹용 있어요. 발도 있어요. 그렇지. 슈퍼아머 지속시간 5초 늘어나긴 했습니다. 바베큐하고 앞으로 가서 grenade. 요렇게. 이제 grenade 빡딜을 더 많이 써야 될 것 같긴 해. Grenade 유탄. 자, 이러면 평타 퍼니셔. 태클 가고요. Haste. 그렇지. 똑같이 게임하면 됩니다. Grenade를 똑같이 써도 될 것 같긴 해요. 물론 뭐 확정적인 기회 잡기 하나는 안 되겠지만 똑같이 쓰면 돼. 똑같이. 뭐 다를 거 없어. 이렇게. 유탄. 할만해요 여러분들. 런처 하얀 먹어도 뭐, 아, 할만하다는 말 하면 안 된다고 했나? <laughs> 너 언제까지 버티나 두고 보자 이러면서 하얀 먹이니까. <laughs> 할만하다라고 말하지 말아야 되나? 사람들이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. <laughs> 이제 말하면 안 되는 거야? <laughs> 크루세이더. 자, 10초 빨라졌죠? 빨라진 캐릭터거든요. 신성한 빛이 10초가 더 빨리 오기 때문에.
Grenade 빡딜. 이제는 grenade를 기회 잡기로 아끼기보다는 무조건 빡딜식으로 안전하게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서클이 있습니다. 아, 나이스. 자, 이러면 아! 그렇지. 핫, 핫, 핫. 양자 바베큐. 유탄. 아! 아, 이거 실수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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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픽스를 썼어야 했는데 왜 못 썼지? 아, 이렇게 기회를 빵꾸가 뚫렸다. 이게 원래 되는 건데요. 되는 건데 절대 안 돼. Grenade 맞춰도 안 됩니다. 양자. 그렇지. 빠져나올 때 cannonball 한 번 더. Grenade. 요렇게. 스턴 안 떴으면 끝났겠죠? 끝났습니다. 이거 stinger. 낭인 다시 가자. 스코 슈퍼아머 5초 상향 먹었습니다. 아, 5초 하향 먹었어요. 쿨 타임 그 5초 그 늘어났습니다. 빠져, 빠져, 빠져. 그렇지. 빠집니다. 유탄. 자, 밑으로 와봐. 믹스 쓸 건데 들어와봐. <laughs> 나이스. <clears throat> 자, 낭인 찍었죠. 아, sweeping shot 되네. 잠시만요. 유탄. 난사 있는데. 그렇지. 자, 밑으로 오나? 오네. 그렇지. 리벤지 그 뭐냐, 이제 쿨 타임 길거든? 그런 걸 좀 생각하자. 그렇지. 하다다다다다.
양자 되죠? 그렇지. 런처 정도면 평범하지. 괜찮지. 버서커네요. 아, 연기 안 된다. 어어. 그렇지. 어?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네. 오케이. 매칭에서 자주 걸렸던 그 마도학자네요. 아, 아, 저렇게 기회 잡아? 들어갑니다. 트리플 클러치. 빡딜. 오케이. 위상변화 없죠? 이제 위상변화 쿨 타임 18초 늘어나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마음 편한 것 같은데?